예. 어,
어? 네.
어디로, 총알 튀었어?
와서 이거. 아, 이거 먹고 저거 3번 거 타면 돼.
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
네.
민수형 거.
음.
어허.
이야.
뭐야, 조심해. 칠 뻔했어.
아이,
야, 빨리 건너와야겠다. EMP 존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자해공갈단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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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래로 살짝 돌렸대.
응?
오케이.
EMP존은 뭐예요?
차 시동 안 돼.
여기서 차를 못 써. 어.
전자기기 다.
음,
전파 배낭도 안 되고.
음.
약간 동굴 느낌이구나.
동구.
아무것도 안 터지네.
음.
그럼 저기서 블루존 수류탄도 못 써요?
안 펴질 거야.
아,
응.
레다도 안 되는 걸로 아는.
레드 안 되고.
어, 레다도 안 돼. 어.
그지?
배율만?
배율만.
어. 이쪽 보고가 될 때? 이쪽? 있는 점.
오케이. 쏘진 않았어. 어, 뭐야?
아,
아, 차 부딪힌 거지?
응? 응.
아니, F 눌렸어.
우와, 뭐야, 다리 중.
어.
민수님 면허 있어요?
예. 예. <laughs> 나이가 몇 살인데. 우리 그거잖아요. 동갑이잖아요, 동갑.
너 20살이야?
띠동갑.
아, 띠동.
띠동갑.
아,
띠동가, 띠동가.
<laughs> 우리 지금 세 판째 같은 채인데, 세 판째 같은 팀인데.
띠동갑. 아, <laughs> 아니, 아, 그, BJ 생활 하면은 누가 몇 살이고 누가 몇 살인 거 잘 기억 못 해요.
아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
나 깜짝 놀랐네. 너무 말이.
20살이에요? <laughs>
<laughs>
<laughs> 바로 너 박아버리기.
민수 형,
빨리 하면 했고.
민수 형 회춘했다.
어, 20살로 돌아가고 싶다.
젊어졌다.
응.
어, 어, 민망하네.
어, 오케이.
어, 웃겨라.
땡큐, 소리.
37생이라 좀 널널할 듯?
응.
응.
음. 차 소리.
저희,
아니, 아니야. 추이가, 다른 탄?
아니, 딴, 정면. 정면집? 핑?
여기? 아, 저쪽.
확인.
차 소리 들린다.
응.
어, 응?
붙는 거 조심. 뮤트했다.
음. 어, 살린다.
어, 뭐야.
살린다. 바로 보인데?
나이스.
죽었어? <clears throat>
아사, 확인.
바로 사망. 나이스.
오케이.
어딜 살리러 와. 죽어야지.
<laughs> 죽어버려.
가자, 가자. 우리 출발하자.
오케이, 오케이.
Nice, nice. Nice 달령.
아, 아주 그렇게 맛있게 오네? 연막도 안 피우고 그냥
어,
그러니까.
살려버리네?
우리 이거 건너가야 된다. 위로 가자.
음,
위로 확인.
어, 건너가는 자기장 맞겠지? 당연히.
어,
물 있고 작고.
치.
어, 그치?
무조건. 이거 안 주면은 펍지가 잘못한 거야, 이건. 우리 잘못이 아니야, 이건.
예.
맞아, 맞아.
역배 주면 배그 접어요.
<laughs>
역배면 접는다.
잡아봐. 저 어차피 안 잡을 거죠, 근데?
아, 못 접지. 난 배그 BJ야.
그러니까.
<laughs> 못 접어, 못 접어. 어, 다리에도
가보자.
아, 근데,
될 수도? 없으면.
음.
나 안경 꼈다.
오.
그냥 안경 썼어?
아, 여기 다리가 아니구나.
응.
잘했어.
나이스. 다리가 아니었구나. 오케이.
오늘 1등 하겠다. 추위 안경 쓰고 왔다.
그러니까.
좋았다.
<laughs>
아까도 잘했는데, 진짜.
그러니까.
잘 막아줬는데.
음.
약간 그니까 포켓몬 마스터라고 생각하면 돼요.
응?
저는 피카츄거든요. 저 추위 가 그러면은 저 가거든요.
차 박혀 있다.
아래 시야. 까볼래? 차 있어?
차 박혀 있다.
아, 여기 오토바이 하나 박은 것 같은데? 자전거?
아, 자전거다.
어.
뭐야, 얘.
이거에 한 명 내리고 두 명은 뭐야?
아, 바퀴 터트릴까?
바퀴 다 터뜨렸대.
땅랑.
어.